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예수님 가르침이요? 아니면은 교회가 생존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작전이요?
교회 가르침.
이렇게 얘기하면은 참 저만 해도, 저도 이제 로만 칼라를 하고 있지만 별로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네네.
자기가 여태까지 봐왔던 카톨릭의 잘못이 이런 거구나 라고 해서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그 마을의 트라우마를 해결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거는 비단 토마시, 그 다니엘의 시각이라기보다는 오랫동안 폴란드를 이끌어왔던 카톨릭에 대한 전반적인 질문이죠.
네, 안녕하세요. 비아 메디아 구독자 여러분. 종교적 상징으로 영화 보기 1회차 첫 영화는 얀 코마사의 문신을 한 신부님입니다. 네, 오늘 박태식 신부님 모시고 처음으로 촬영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감사합니다. 비아 메디아 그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우리 노엘 형제님과 같이 <laughs> 한번 그 종교와 관련된 영화, 그 중에서 또 특히 그리스도교와 관련된 영화들을 한번 오랫동안 같이 보면서 그리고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영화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구조는 그렇게 낯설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범죄자가 어느 날 얼떨결에 진짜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 갑자기 성직자 흉내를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가 또 마지막에 가면은 그것이 다 드러나고 하는, 그렇게 돼서 말하자면 사람들한테, 이 관객들한테 하나의 재미있는 상황, 재미있는 연극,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 문신을 한 신부님도 그걸 통해서 우리 신앙적으로 어떤 교훈을 얻어낼 수 있을까라는 거에 이제 핵심을 두니까 여러분도 뭐 영화 보시면 금방 알 겁니다. 아, 이게 우리들의 신앙에 관한 이야기구나라는 거를 금세 아시게 될 겁니다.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우선은 제가 그러면 이 영화의 상징성과 관련이 되어 있는 줄거리를 짧게 좀 요약을 해보고 영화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신을 한 신부님이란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가공된 폴란드 영화인데요. 폴란드는 유럽 국가 중에서도 인구의 대부분이 가톨릭 신자인 국가로 유명한 곳인데요. 1년에도 몇 차례는 가짜 신부 사건이 발생하는 국가라고 합니다. 이런 사건의 일환으로 다니엘의 이야기가 제시되는데요. 과실치사로 소년원에 들어왔지만 신앙심이 깊어서 신부를 꿈꾸는 소년 다니엘이 자신을 아끼는 토마스 신부의 도움으로 가석방이 되어 목공소가 있는 마을로 노역을 하는 것으로 영화는 시작됩니다. 근데 다니엘은 목공소로 가지 않고 토마시에게 훔친 사제복을 입고서 마을에 순방온 신부 행세를 하기 시작하죠. 몇 가지 사건이 겹치며 잠시간 관할 사제 대리 역할을 맡게 된 다니엘은 존경받는 신부라는 직함에 우쭐해하는 것으로 영화의 전반부가 이렇게 블랙 코미디처럼 다뤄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마을의 집단적 트라우마인 청년들의 교통사고 사망 사건이 드러나면서 이야기는 점차 윤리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는 신성한 것과 세속적인 것들에 대한 대비가 영화 속에서 많이 다뤄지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이 영화에서 주된 상징으로 쓰이는 게 신성한 것은 무엇이고 세속적인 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범죄자 소년의 몸을 대비한 것에서 그렇듯이 한쪽은 신성의 영역으로 다른 한쪽은 지극히 세속적인 것으로 다뤄지죠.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고 어떤 식으로 영화를 보셨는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처음에 이제 토마시 신부가 그 학생, 그 소년원에서 처음에 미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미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올 때 거기 이제 소년원에 들어와 있는 아주 중범죄를 지은 그런 이제 소년들이죠. 이제 그런 사람들 앞에서 신부님이 이제 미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다니엘이 십자가를 갖다 놓고 그다음에 성작을 갖다 놓고 제대포를 깔고 하는 그런 과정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관객은 자연스럽게 특히 이제 뭐 성공회 신자들이나 아니면 이거를 보는 가톨릭 신자분들은 금세 이해하실 겁니다. 아, 여기에서 무엇을 성과 속을 어떻게 대비하려고 하는가. 아주 거룩한 것과 그리고 죄를 많이 지은 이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대비하려고 하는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토마스 신부가 처음에 와서 미사를 시작하기 전에 너희들은 왜 여기에 있느냐?
그렇죠.
차라리 축구를 하러 나가라. 여기에 있을 때는 여기에 들어와 있는 이유를 생각해봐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이 과연 우리가 처음부터 이 영화가 무엇을 우리한테 얘기를 하려고 하는가가 이제 분명해지는 거죠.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다 이제 성과 속을 겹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주 미사를 드리러 이제 성당에 올 때마다 우리는 거룩한 분을 만나러 간다라고 오지요.
그렇죠.
그러나 사실은 이제 세속적인 거에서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왜 우리가 미사를 드리러 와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보라 라는 메시지가 처음부터 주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성과 속이라는 것이 이 미사를 통해서 하나의 만나는 거지, 아, 교회에 오면은 성이 있고 우리의 삶은 속이고 라는 이분법적인 구조에서 우리가 속에서 빠져나와서 주일날은 미사 때는 성으로 간다라는 게 아니라 성과 속이라는 것은 하나다.
네. 그렇죠.
그것을 구별해서는 곤란하다라는 메시지를 처음부터 줌으로 해서 이 영화가 지향하는 바를 알려주지요. 그래서 이게 영화의 끝까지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서 아주 아까 이 영화를 블랙 코미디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코미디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 생각에 혹시라도 뭐 코미디 하면은 뭐 이주일, 뭐 배삼룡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그런 코미디, 특히 뭐 슬랩스틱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고대 그리스 때부터 그 코미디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갖고 있는 삶에서 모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모순들을 풍자하는 것이 코미디예요. 이 영화가 어떻게 우리의 삶을 풍자하는가, 어떻게 우리의 삶의 모순을 이런 식으로 드러내는가라는 의미에서 코미디라는 것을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이 영화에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라고 느꼈던 거는 핍박받는 자와 핍박하는 자의 전복이라는 지점이었습니다. 처음 이제 예수 운동이 시작되었을 즈음의 그리스도교는 분명 유대인들과 로마인들 양쪽 모두에게 핍박받는 종교로 시작이 되었죠. 우리의 메시아였던 예수 그리스도마저도 그들에게 살해당했고요. 하지만 몇백 년이 흐른 후 그리스도교는 서구 사회의 주류 이념이 되어서 오히려 누군가를 핍박하는 종교가 되기도 했습니다. 영화는 이런 아이러니 역시 다루려는 걸로 보이는데 이에 대해서도 우리는 역사적으로 그리고 신학적으로 영화 내적으로도 할 말이 많아 보입니다.
이 폴란드라는 국가는 이제 아주 유럽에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가톨릭 국가로 알려져 왔습니다. 이 영화는 뭐냐면은 자기네들이 오랫동안 지켜왔던 가톨릭 신앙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질문이 뭐냐 하면은 2000년 동안 가톨릭에서 이제 그리스도교라는 걸 타이틀로 해서 이 자체적으로 발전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예수님이 했던 시작을 했죠.
네.
당연하죠. 그런데 교회가 들어서면서 그 다음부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의 뜻을 어떻게 실현하느냐. 그게 이제 첫 번째지만 그 다음에는 이 교회가 어떻게 유지되어 갈 수가 있느냐. 자체 보존 논리가 이제 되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예수님 가르침이요? 아니면은 교회가 생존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작전이요?
교회의 가르침이냐.
이렇게 얘기하면은 참 저만 해도 저도 이제 로만 칼라를 하고 있지만 별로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영화에서는 우리들이 갖고 있는 신앙에 대해서 한번 근본적으로 되새겨 보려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데가 사람들의 영적인 생활 여기에만 관련해서 아침에 미사 드리고 고해성사 받고 그런 것이 아니라 뭐 나중에도 얘기하실지 모르지만 그 안에 마을에 있는 아주 깊은 상처가 있어요. 그 상처는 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아이, 너희들은 믿기만 하면 돼. 그 상처는 이렇게 외면하고 이렇게 저쪽 한쪽에 치워두고 이러잖아요.
네.
그런데 이 영화에서는 자기가 여태까지 봐왔던 카톨릭의 잘못이 이런 거구나 라고 해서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그 마을의 트라우마를 해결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거는 비단 토마시, 그 다니엘의 시각이라기보다는 이게 오랫동안 폴란드를 이끌어왔던 카톨릭에 대한 전반적인 질문이죠. 그 마을에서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젊은 청년들 6명하고 그 다음에 그 마을에 온 이방인 이 사람하고 교통사고가 나서 싹 죽어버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렇죠.
그런데 그 마을에서는 단합을 해서 그 이방인에게 죄를 돌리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 자식들이 죽었잖아요.
네.
누군가에게 죄를 씌워서 찾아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불행이 나한테 닥쳐왔어요. 그러면은 그 불행이 어디서 왔는지를 찾아내서 거기에 대해서 공격을 하게 돼 있잖아요.
네.
그 마을에서는 그게 아주 심각한 상태였죠. 그러니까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공동체적인 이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전 여기서 아주 멋진 방법을 제시했다고 봅니다. 이 다니엘이 물론 뭐 신부도 아니고 말하자면은 가짜 신부긴 하지만은 이 다니엘이 근본적인 문제를 파악한 거죠.
네네. 네.
그건 뭐냐? 바로 용서에 관한 겁니다.
네.
그리고 저 사람이 죽였으니까 그 사람이 일방적으로 나쁘다게 했지만은 사실 이 청년들의 문제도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것이 우리가 가장 서로 아주 미워하는 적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용서할 때 해결의 가능성이 보이는 겁니다. 아마 그것이 그대로 갔다면은 그 마을은 영원히 불신과 미움과 고통과 슬픔에 빠져 있었을 거예요.
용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 실제로 마을은 다니엘의 사역인지 아니면 사기인지 모를 행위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되죠.
음,
근데 결말에서 이 마을은 이제 다니엘로 인해서 다니엘의 행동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구원받고 좀 화합을 이루게 되지만 반대로 구원의 주체였던 다니엘은 다시 소년원에 가게 되고 좀 폭력의 굴레에 빠져들게 되고 죄의 굴레로 빠져들고 말죠.
음, 음,
이 영화가 가장 불경했던 지점이 저는 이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독교인으로서 답해야 할까요?
영화의 마지막 결론이 굉장히 좀 이렇게 우리가 기대하던 것과 다릅니다.
네.
이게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잘 해결이 되고 다니엘이 어떤 형태로든 이제 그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서 뭐 어떻게 잘 돼야 되는데 이게 엉뚱하게 <laughs> 다시 그 소년에 가서 다시 옛날에 자기들 괴롭힌 애들과 마주하게 되는 것으로 영화가 끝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영화를 보시면서 처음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서 아주 영화가 재미있고 잘 나가고 해결하다 그래서 일종의 카타르시스를 느꼈는데 마지막에 영화 장면을 보면 이거 뭐냐?
네, 그렇죠.
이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냐? 아마 당황하실 겁니다.
네, 네.
감독이 노렸던 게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영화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열린 결말로 놔둬서 관객이 생각할 거리를 준다라는 거예요. 이 영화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다니엘이 그 죽은 자들의 문 저기 뭐야 사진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좀 옮겨보겠습니다. 하느님, 분노가 솟는 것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제발 우리를 판단하기 전에 이해부터 해주시면 안 되나요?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그거를 보고 이 감독 진짜 천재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갖고 왔던 의문을 한마디로 얘기를 한다. 하느님, 우리를 판단하기 전에 저가 제 얘기를 우선 좀 들어달라, 이해해달라 그러는 거 아닙니까? 저는 결론 부분에서도 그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친구가 사제 역할을 했지만 그 내면에 여전히 세속에 있으면서 그 모순적인 인간이 갖고 있는 양면을 보여줬잖아요.
네, 네.
그것이 난 마지막에 우리한테 전해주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늘 거룩하게 되기를 바라지요. 그러나 나의 개인적인 안에서는 여전히 죄라든가 어떤 그러니까 모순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나는 그것을 마지막에 이 사람이 보여주는 거지요. 그래서 그 말이 제가 중요합니다. 제발 판단하기 전에 저를 이해부터 해주십시오.
네.
Jakbym maturę zrobił, to na pewno by się nic nie dało.
Żadne seminarium nie przyjmie cię z wyrokiem. Zresztą jest wiele innych sposobów na to, żeby robić coś dobrego. Łatwiejszych.
Dasz radę.
제가 기획했던 이 영화의 주제는 십자가였던 것 같아요.
음,
과연 십자가에 걸린 예수의 길은 어떤 길인가라는 주제로 이 영화를 좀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이 세상은 어떤 공간일 것이고 교회는, 그리스도교는 어디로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영화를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이고, 좋은 결론을 내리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번 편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교적 상징으로 영화 보기, 비아메디아의 첫 번째 콘텐츠, 첫 에피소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대한성공회 영상간사 심동현 노엘이었고요.
은퇴한 박태식 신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